아, 시청자 여러분, 오랜만에 옵시다. 어디가 사일구, 오늘 사월 이십일. 벌써 꽃이 다 폈어. 여기 문학경기장 뒤에 조그만 운동장인데 작년까지만 해도 원래 잔디밭 있던 거를 모래로 잔디를 벗겨려고 고무장판을 깔다가 고무장판 벗겨낸 다음에 흙, 흙을 덮더니 또 이제 흙을 다 벗겨내고 흙을 다 벗겨내고 또 잔디를 까네. 돈 쓸 데가 없으니까 문학경기장 뒤편이시다. 오늘은 공기가 엄청 좋아서 저기, 저기 서창에 그 산이 다 보이네. 저게 소래산이라고. 이게 메이 스타디움. 여기 야구로 유명한 데인가 봐. 야구. 야구하는 사람이 많이 오고. 지금 이천이십이 년 올해로 딱 칠십이 됐네. 우리 아들은 사십이 되고 아들은 서른에 나왔으니까 여기 온 지도 어느 이 년이 돼간다고. 이 년이 돼가는데, 아이고, 여기서 경기하는 걸 본 적이 없어. 이 년째 햇수로 삼 년인데. 야, 이 잔디에서 이거 골프 연습하면 좋겠는데도 바로 앞에 인천체육회가 있고 경비원들이 있어가지고 이거 공놀이 못합니다. 이게 축구장이에요. 저 봐요, 지금. 비료 뿌리고 난리 났어. 원래 잔디였던 걸 고무장판 가다 할 일도 없어 사람 모아가지고 인건비 주는 거죠. 오늘 경치가 엄청 좋아요. 저희가 정자가 있고. 여기가 이게 내가 좋아가지고서 일로 이사 온 건데 서울하고 좀 멀어. 두 시간 거리니. 사람들이 일하는 거 보이시죠? 야, 게임할 게 보이네. 우리 앞집에 오늘 어저께 나간다고 일 년 만에 계약을 했는데 하루 지나서 안, 안 오겠다고 이백만 원을 받았어. 은행을 통해서 입금. 이게 뭐 세상 일이 계약을 하면 그것이 마음대로 되나? 뭐.